야, 아유, 네, 산신령님 감사합니다. 우리 만달 형님께 만사!
맞아. 만달.
만사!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야, 저 위에 건 큰데 못 올라가요.
이야, 와,
저 위에 건 커. 저 위에 위에 봐봐줘.
와,
이, 이런, 이런 건 다 딸만해. 이거랑 여기.
야, 미르나무, 예, 팬티가 아주 걸려 있습니다, 지금.
이 깡남이, 잔나비.
와,
세 개 있고.
쟨 더 크라고.
잔나비, 잔나비 하나, 둘.
어. 세 개. 밑에 하나.
와, 여기 셋.
이렇게, 아, 이렇게 요런 것, 요런
예뻐요.
훌!
자, 여러분.
개구리.
와, 나 황철인 줄 알았어. 은사시 나무. 예, 은사시.
인사시.
와, 상황버섯 기가 막힙니다.
야하!
예, 뚝뚝 떨어진다.
무료 나눔해도 되겠다. 양이 많다. 아싸. 야, 이게 재밌네.
떨어지는 거, 아니, 떨어지는 걸 잡으라니까, 깡. 여기서 지금 계속 막 떨어지는.
아, 그냥 주스면 돼. 떨기고 주스면 되지 뭐. 사람이 세 명인데 뭐. 와싸. 잘 떨기신다. <laughs>
이런 거 상황 떨어진다 그래야 되나?
상황 떨어진다.
야, 이게 무슨 상황이야?
금땡이.
지금 이런 상황이 무슨 상황이야? <laughs> 야,
금땡이.
내가 내 상황 보고 가면 상황을, 산 가야 상황이 주거든요.
야, 좋지 않습니까?
금땡이 떨어지는 소리.
샛노랗습니다.
여기다 모아놓고.
잘 말려가지고, 네, 물 끓여 먹고.
여기다 모아놓고.
아, 뭐,
야, 좋다, 좋다.
항암 효과에 너무 좋다고 알려져 있는, 네, 그 팬티 하나 걸어놓고 가야죠.
아.
어?
에, 깡남님 빤스 걸어주세요.
<laughs> 저 위에도 쫙, 위에 더 커.
빤스.
와.
빨리 독사 형님 불러. 독사 형님 빨리 오세요. 나무 타세요.
일단 여기다 모아. 이렇게.
나무 타세요.
자.
나무.
같이 나무 잡고, 나무를 잡어.
일어나! 빨리!
아!
어이!
아!
기다려.
잠시만.
그, 그 위에는 안 되지?
어, 크다.
어, 이쪽 어디? 이쪽인데. 이쪽은 안 보여.
그, 그 위에,
어, 어디 쪽이요?
그 위에 조금 더 큰데 조금만 올라가면 되는데. 안 자리, 조금 더, 조금 더, 그거 한 번 더. 에, 에, 그거.
아!
됐어요.
이쪽엔 없어요?
그쪽에는,
아우, 무거워. 씨. 아우, 나.
알았어, 안 돼. 이쪽, 이쪽.
이쪽 반대쪽 오면 안 돼. 됐다. 그냥 내려와, 내려와.
안 돼, 안 돼. 됐대, 됐대. 천천히, 천천히.
이제 앞으로, 앞으로. 아! 어. 이거, 이거, 이거.
큰 거, 큰 거, 그거야.
아니. 어.
이야.
예.
이것 때문에. 어.
이게 뭐라고. 아유.
자. 경산네!
와, 이만큼 했습니다. 야, 얘도 훌륭하고, 야, 이 상황버섯. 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야, 와, 이 금덩어리들. 야, 이 금덩어리들. 와, 이 황금덩어리들. 작은 건 내두고. 자, 아직도 엄청 많아.
봉지.
와.
저 위에 많은데.
와. 왜 이렇게 큰 게 이렇게 많아요. 와. 야. 자, 위에는 더, 더 많습니다. 와. 야. 이게 쓰러지다가 걸렸어. 소나무에. 아쉽다. 확실하게 쓰러졌어야 되는데.
아하.
아하하하.
아하, 오예, 오예.
아, 얼굴에 열, 열 올라와가지고 그냥 지금 엄청 덥습니다.
어, 시뻘겋고 땀나고.
와.
굉장합니다. 이 더위에 뭐 하는 거야?
예. 뚝딱. 구독은 한겨? 뚝딱! 아, 해가 슬슬 올라왔어. 이제 해가 비치기 시작합니다. 아, 더워지기 시작합니다. 예. 좀 전까지 좋았어. 띠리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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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띠리. 외계인 나와라. 자. 어, 맞아, 맞아.
아이, 영감.
저거 풀어줘, 풀어줘, 풀어줘. 폈구나.
아이, 영감.
아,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
이름이 암회색 광대버섯 아집인가? 요게 이렇게 가시 피기 전에는 동그래가지고 마치 달걀처럼 생겼어요. 위에 되게 예쁘거든요. 색깔이 완전히 암회색 갈색인데 이렇게 이제 가시 피면서 좀 흐려졌네요. 네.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 또 어느 지역에서는 이걸 또 먹는데, 이것도 독이 있습니다.
아.
독성이 있는데 이걸 또 우려가지고 한 삼 일 정도 우려가지고, 네, 먹는다고 합니다. 에헤이, 받아! 야, 느타리. 아, 아직 작아, 근데. 어우, 깨끗해. 야.
우와, 깨끗해.
응?
우와.
어, 비닐봉지 좀 담어.
이야, 칼로 자르면서 해야겠다.
된장찌개 넣자. 카레, 카레, 카레. 카레, 우리는 카레, 된장, 뭐, 요런데. 어, 라면. 요런데 어울리는 그런, 여기 있어. 여기다 넣으면서 해. 네. 느타리 버섯입니다. 자, 아주 깨끗하지 않습니까? 상태 너무 좋습니다.
저는.
한 끼 먹을 양. 오케이. 자, 느타리 버섯. 뚝딱. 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
안녕하십니까. 저는 깡촌티비의 깡녀 리포터입니다. 자, 제가 지금 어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멧돼지 지능 머드팬 현장입니다.
어.
우와!
와!
뒹굴어 뒹굴어. 제가 봤을 때는 멧돼지가 자 여기서 이리 뒹굴 저리 뒹굴 뒹굴뒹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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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여기서 터더덕 털고 가는.
저는 네. 네. 와, 뭔진 몰라요. 와, 그냥 예뻐서 예뻐서 카메라에 담아봅니다. <laughs> 장난 아니죠? 네, 엄청납니다. 뭔지 모르겠습니다. 무랭두야. 근데 무랭두가 이렇게, 그러니까 나도 아까 나들이님한테 무랭두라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모양이 이만해?
어, 무랭두야. 무랭두 무랭두.
먹어도 되잖아.
응. 맛이 없는데 무랭두야.
내 입속으로 쏙.
무랭두 무랭두. 때려맞지.
음, 새콤해.
알, 알뜰 봐. 알뜰 봐.
어, 딸까지.
이야, 이야,
사구예요?
사고 비가 떨어졌잖아.
우와, 예쁘다.
와, 이쁘다.
완전 예쁘다.
어디 또, 어, 떨어졌네.
이야,
여기 떨어졌네. 사구.
이쁘다.
와, 이거 이쁘다.
이야,
딸까지 있고. 야, 아직까지 딸이 그냥 생생합니다.
이게 느낌이 땡기는 데 가야 돼.
옆,
지금 요들 지나갔었던데 못 보고
와, 아,
이야, 우리 아까 저
갔다는 거야.
아까 여기 나들이님 이쪽 봤는데, 그지?
옆으로 갔죠. 어, 이야.
그 주인이 따로 있는 거야, 항상.
야, 아니 만다리님, 야, 사구까지 이번에.
아.
와, 축하드립니다. 뿌잉 뿌잉.
저는 제 거, 아, 짧아.
자, 찾아봐. 주위 찾아봐.
짧아, 딸.
빨리 우리도 찾자.
찾아!
빨리.
오행 찾자, 오행.
형님 덕분에 우리도 사구가 있으면 옆에.
오행 찾자. 있을 수 있다. 찾아!
야, 근데 야, 이 뜬금없이 너무 좋은데, 이거 이번 건 되게 나 내가 봤을 땐 좋다, 이거. 이거 좋다, 이거. 야, 입장이 엄청 커요.
주인은 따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와, 입장 크고 얘가 하나가 떨어져 나갔는데 어디, 어, 왜 떨어졌을까요, 이게?
비 오고 뭐 하면서 바람 불고 뭐
누가, 누가 쳤나봐. 이거 제대로 쳤나봐.
짐승이 쳤거나 뭐
짐승이 입을 먹을, 고라니가 먹기도 하나? 그지? 예, 지다가 치우고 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로 갔는데
어, 사구대입니다. 사구대 여기 하나 나, 나갔어요. 야, 그리고 딸도, 요 딸은 요거 여기다가 심어주고 가야죠.
이렇게 해서 갔는데.
야, 요거는 좀 이따 채취하고 그 자리에 요거 딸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님, 만다랭님. 야, 이제 만다랭님이야, 이제. 아, 위에 조금만 올라갔다 올게. 제가 위를 한번, 그 사구에 어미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걔가 어미가 아닐 수도 있고, 아비가 있을 수도 있고, 할아버지가 있을 수도 있고, 할머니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좋아요는 누른 기야? 뚝딱! 예.
예, 형님. 오늘 두 번 봤는데, 만달 형님 육구 보시고, 제가 아까 사구나 좀 오구 좀 보고 싶다 그랬는데, 야, 사구까지 보여주셨, 아유, 네. 산실형님 감사합니다. 우리 만달 형님께 이렇게 또 좋은, 하산하면서 또 좋은 딸깔 달리고, 와, 지금 팔월 십삼일?
예.
네, 기가 막힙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야, 채취하십시오, 형님. 정말 밑도 끝도 없이 어르신의 얘기 듣고 들어온 심산행, 진짜 심을 보여주네. 야, 이 산에서 여덟 뿌리의 좋은 삼이 발견된 산이다 했는데, 야,
이건 내두고 괜찮다.
내도 좋고, 어, 형님 미 날라가요. 아, 이건 십 년 넘었어. 지금 보이십니까, 여러분? 와, 십 년 넘었어요. 야, 약통도 두꺼워. 약통도 두꺼워. 와. 자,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실 때는 이 채취 과정이 뭐 삼십 초 안으로 끝나겠지만은 엄청 오래 걸린다는 점 다들 아시, 알고 계시죠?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야, 약통이, <laughs> 와, 엄지손가락이야.
진짜?
와, 엄지손가락이야, 약통이. 야, 와, 와, 되게 무거워.
진짜? 그렇게 크다고?
와. 약통이 엄지손가락이야. 딱 엄지손가락이야. 야, 와.
이거 또 구경 가야지.
야, 이건, 이건 십 년은 넘어요. 네, 와, 좋다. 형님 축하드립니다. 와. 야, 이거, 이거, 아, 이거, 삼 구 아닙니다. 이거 씨지로, 씨지로, 씨지로. 어, 사구. 사 이렇게 해주세요. 사. 네, 사구. 아, 사구짜리입니다.
어느 게 더 좋아?
날라와서.
자,
어?
어느 게 더 나야?
나는 아까 육구, 육구 만달보다 얘가 나. 얘가 나, 얘가 나. 훨씬 낫지.
모양은 그게 확 나지.
어, 걔는, 아, 솔직히 <laughs> 모르겠어요. 걔는, 걔는 좀 전문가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 얘는 누가
자, 여기서 한번 찍고.
와,
봐도 좋은 거야. 아, 어, 좋아, 좋아.
와, 좋다. 좋다.
무게도 나가.
야, 연수도 됐어.
야, 엄지손가락이야. 하나, 둘, 셋. 아, 아, 축하드립니다.
와!
어, 좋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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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쉬워.
축하합니다.
여기, 여기, 씨지로 어떻게 해야겠어.
축하합니다.
자, 두 개, 두 개.
축하합니다. 유!
네, 두 개. 따로따로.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와하.
음.
너무 깊이 묻으면 또 안 돼.
네, 맞아요. 너무 깊이면, 어.
안 나와, 안 나와, 못 나와.
자, 요 자리 십 년 있다가 한번 더 오시죠. 네.
야,
네, 여기 넣고, 예, 여기 넣고, 네.
예쁘다.
자, 이렇게 두 개.
이쁘다.
오케이, 오케이. 아유.
예쁘다, 예쁘다.
야.
할게요, 여기.
아, 부럽습니다. 아, 부럽습니다. 아, 부럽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야.
아. 자, 산행 광고 다 나왔습니다.
응?
예.
나도인님, 모자 하나 장만했어요.
<laughs>
명품 모자. 음.
자, 오늘 우리 충이 형님, 유충이 형님, 예. 자, 오늘 육구 만달 형님으로 등급하셨습니다.
나도 이십 년 전.
축하드립니다.
빰빰빰빰빠라 뿌이뿌이.
와, 뿌이뿌이뿌이.
또 하산하면서 네, 십여 년 보이는 네, 이거 방울삼, 방울삼.
와, 진짜 잘생김.
야, 사구 십오 년도 넘었어요.
십오 년도 한참 다 넘었어, 이거. 응, 한참 넘었어.
예, 아, 음,
거의 이십 년 되는 것 같아요.
어, 이십 년 가까이 됐어.
야, 축하드립니다.
응, 잘생겼어. 처음이야.
육구만달.
<laughs>
옛날에 안성서,
아무튼 육구 만달은 그 인삼밭 외에서 진짜 산에서 만난 건 처음이에요.
와,
처음이에요. 예.
한, 안성에서 오구 갈치 캐고, 서울로 오구 육구 춘춘.
진짜 처음 봐요. 처음 캐고 처음 봐요. 조심조심.
육구 만달은 높은 곳에 있었고, 이건 정상에서 살짝 밑에 있었고,
오 구짜리 많이 캐봤는데 육 구짜리는.
얘는 진짜.
얘는 거의,
우리 딱 가다가 딱 틀었는데 바로 그 밑에.
음, 형님 여기 이 자리 아까 형님 지나갔다니까.
어.
저희가 반대쪽으로 갔고 형님 이쪽.
저기는 위로 올라와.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인삼에서 가까운 거고, 인삼밭에서
인삼에 가까운 거고, 야는 안성에 가까운 거고.
얘는, 얘는
씹어오다가 저, 저, 한, 한 단계
아, 안에 숨어야지 좋은 거죠.
자연적으로 가까운 거, 자연삼으로 가까운 거.
음,
야산으로 간 거지, 이제.
어, 야생으로 온 거고. 이것도 야생으로 온 건데, <laughs> 사람 손은 벗어나서.
음.
근데 이제 얘는 어쨌든 아직 저기 때를 못 벗고, 쟤는 때를 벗고.
어.
아무튼
음.
육구 만달 만났습니다, 여러분. 만세! 성공했습니다. 만세! 대한독이 만세!
만사이!
만세!